안녕하세요, 정배우입니다. 여유를 즐기시는 모습.
그래. <laughs> 야, 좋다. 돈이 좋긴 좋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과 노는 사람은 따로 있기 마련이죠. Yeah, baby, yeah.
약간 식욕 감퇴.
보기엔 이래도 맛있답니다.
너 지드래곤이야?
그리고 한강라면. 저희가 숙소에 왔잖아요.
네. 제주도잖아요.
네, 제주도에 왔어요.
<laughs> 여기 비엔남 아니에요?
애월.
인물퀴즈를 할 건데, 인물퀴즈는 1, 2, 3, 4, 5, 6. 그럼 연습 게임 한번 해볼까?
오케이.
오케이, 연습 게임.
하나, 둘, 셋. 1, 2, 3.
B 아니 B
오케이, 정답. 시작.
B 아니.
1, 2, 정답.
영재중.
오야, 잘한다.
준비 시작. 1, 2, 3.
권은비? 일단 이의제기를 하나 할 게 있는 게
갑니다.
난 바로 알지.
시작. 1, 2.
짱구 아빠 신형만.
좀 늦은 것 같은데?
약간 경고예요.
아니 짱구.
하나, 둘, 셋. 1, 2.
김군.
오.
와,
갑니다. 갑니다. 집중하세요.
집중해. 내 생각하지 마.
갑니다.
집중해봐.
하나, 둘, 셋. 1, 2, 3.
박훈식, 아, 최우식. 아니 내가 아, 순서 바꿔.
순서 바꾸자. 순서 바꾸자. 아, 내가 나갈게.
오케이.
아.
쉬어가는 타임에서 이제 처음처럼.
네.
일단 이의제기를 하나 할 게 있는 게
잘할게. 시작. 1, 2, 3.
야, 진짜 어렵다.
보여지.
오케이, 정답. 갑니다.
해야지.
1, 2, 3.
건 아, 누군지 알아.
땡!
누군지 알아. 노래 부르는 애.
또 왜 못 봤어?
약한 부분이 있어.
갑니다. 우현 씨부터. 하나, 둘, 셋. 1, 2,
기억이 아, 진짜 기억이 안 나.
이 게임 이기지 못하는 걸 베이스로 깔고 가는 거네.
1, 2, 3,
아, 나 땡! 내 딸 교육시키는 거 내가 봤단 말이야. 오늘도 페이스북에서.
맞아. 나 유퀴즈.
1, 2, 3.
정조석 누구냐?
아, 근데 난이도가 있었어.
뭐가 이거 셋이서
하나, 둘, 셋. 어이.
어이, 아유 그래.
1, 2, 3.
펭구. 펭귄이.
내가 지금 물이 좀 올랐어.
너 좀 잘하는 거 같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위로. 하나, 둘, 셋. 어이.
어이, 푸틴.
1, 2, 5, 1, 2, 3, 땡!
진짜 몰라.
1, 2, 3.
문제 텀이 지금 한 1, 2분 정도 되는데 계속 틀리니까 계속 쳐먹고 있잖아요.
한잔해 너도. 먹고 싶잖아 너도.
네가 래퍼야? 언젠간 현피를 해야 돼.
아,
갑니다.
난 바로 알지.
시작. 1, 2, 오케이.
피카츄.
갑니다. 하나, 둘, 셋. 1, 2, 오.
노진구?
갑니다. 하나, 둘, 셋. 1, 2, 3.
김구라.
오. 갑니다. 바로 하나, 둘, 셋. 1, 2.
노홍철 씨. 또라이.
갑니다. 하나, 둘, 셋. 1, 2.
양말 치셔보세요.
갑니다. 바로 마지막 갑니다.
아, 잠깐만, 저 천천히 해봐.
마지막 갑니다.
야,
하나, 하나, 둘, 셋. 1, 2, 3.
김시환.
땡!
아, 끝! 여러분들은 입성!
박시환 아닌가?
임시완이요.
임시완인가? 박시환, 김시환, 이시환. 아니 내가 그 미생도 봤는데 내가 미생 봤거든.
아, 나 진짜.
내가 진짜 미생 봤거든요? 임시완 내 진짜 팬인데.
다 돼야 돼.
여러분들, 실패의 대가는 똑똑히 치르셔야 됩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저도 빨잖아, 개새.
앞으로 덤블링 한번 해볼게요.
네.
찍고 있나요?
네.
사무엘, What the 사무엘, What the 사무엘.
네 말 듣고 두 달 나왔대. 네 말 What the summer? What the summer? What the summer?
What the 사무엘, let's go. 한 번 더 할 수 있어.
Stop.
너 할 수 있어.
발 맞아.
너 할 수 있어. 등불 구하죠.
야 이거 근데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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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What the 사무엘.
내가 내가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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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힘들어.